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세종연구소 강혜영 팀장입니다. 저는 리빙랩 전문가는 아니고요. 교육을 담당하다 보니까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저 오늘 공무원 대상으로 하는 폴리시 랩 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저희 연구소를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연구소와 연수과정에 대해서 간략한 설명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 버마 아웅산 폭파 사건 기억하시나요? 네, 1983년에 그 북한 공작원들에 의해서 대한민국 그 외교사절 다수가 사망한 사건입니다. 그때 당시에 희생자들을 추모하고 유가족들을 돕기 위해서 국내에서 대대적인 국민 성금 모금 운동이 있었어요. 그 모태가 되어서 저희가 그 일해재단이 생겼고요. 일해재단 산하에 설치된 기관이 바로 세종연구소입니다. 그런 연유로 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세종연구소를 국제연구기관으로 아시고 계세요. 그런데 그건 아니고요. 세종연구소는 국가 사회발전에 이바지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기관이다 보니까 공익을 추구하는 민간 싱크탱크입니다. 그래서 현재도 재단에서 유가족 지원 사업을 계속하고 있고요. 연구소에서는 연구와 연수 사업으로 공익 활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연구 분야로는 네네, 죄송합니다. 네, 연구 분야로는 통일, 외교안보, 국가 전략을 연구해서 정부의 정책 제안을 수행하고 있고요. 주요국 싱크탱크와 네트워킹을 하고 공공외교 포럼을 개최해서 외교 정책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인재 육성에 주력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잠시 후에 말씀드릴 공무원을 대상으로 하는 세종국가전략 연수과정 외에 대학생들 그리고 대학원생들 대상으로 저희가 세종청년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개도국 외교관이나 금융기관 종사자들을 초빙해서 글로벌 연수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세종국가전략 연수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995년 초대 이사장이었던 정원식 국무총리께서 당시에 그 세계화 정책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세종 세계화 연수 과정을 개설하셨어요. 그래서 공무원들 그리고 기업인 등을 초빙해서 교육을 진행을 했고 그게 계기가 되어 올해로 29년째 계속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정운영 핵심 리더 양성이라는 교육 목표로 중앙부처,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공공기관 임원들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국가전략이라는 큰 틀을 연구하기 위해서 저희가 장차관 그리고 각계 전문가들을 초빙해서 특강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외국어, 분임활동, 동호회 활동도 다양한 커리큘럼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기간은 총 45주입니다. 네, 거의 1년 기간 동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작년까지 총 1,632명의 연수생을 배출했습니다.
올해는 87개 기관에서 총 106명이 입교를 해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럼 폴리시 랩이란 무엇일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이 다 리빙 랩은 너무 잘 아시는 전문가들이시잖아요. 네, 폴리시 랩도 리빙 랩과 다르진 않습니다. 새로운 사회혁신 방법론의 일환이고요. 다만 리빙 랩이 사용자들이 중심이 되어서 일상생활 속에서 실험을 통해서 사회 문제를 해결한다고 하면 폴리시 랩은 정부가 주도가 되어서 정책을 도입하거나 제도 개선을 위해서 정책을 실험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최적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실현 가능한 정책 대안을 탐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왜 폴리시 랩인가? 네, 지금 디지털 시대의 사회 변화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사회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공공 서비스 부문에서도 혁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책 개발을 찾는 수단으로 폴리시 랩이 대두되었고요. 유럽이와 북미 등에서는 2000년대 초반부터 폴리시 랩을 실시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영국 같은 경우는 국무조정실 산하에 폴리시 랩이라는 기구를 설치를 했고요. 핀란드에서는 세계 최초로 기본소득 정책을 실험한 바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정부 부처와 지자체를 중심으로 폴리시 랩이 정책 수단으로 활용되는 기류가 확산이 되고 있는데요. 기재부에서는 2018년에 시범사업 추진 계획을 발표했고, 행안부에서는 지자체와 합동으로 폴리시 랩 실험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인사혁신처에서 공무원 장기 교육기관 대상으로 해서 교과과정에 사회혁신 방법론을 적용할 걸 권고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세종연구소에서는 2019년부터 교과과정에 사회혁신 방법론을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 저희는 세종국가전략연수과정 분임활동에 적용, 연계 시행하고 있고요. 기획, 정책 대안 도출, 정책 실험, 결과 공유라는 4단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기획 분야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먼저 계획을 수립하잖아요. 네, 그래서 사전 자료 조사를 하고 세부 계획을 수립한 다음에 요거를 분석해서 정책 대안을 도출하는 단계를 거칩니다. 그리고 이를 검증하는 단계를 거치고 실험을 해서 보완을 하고 그리고 연수생 전체가 공유하는 그런 단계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세종국가전략 연수과정에서 어떤 식으로 폴리시 랩을 하는지 네, 그 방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영 개요인데요. 대상은 저희 연수과정 연수생 전원입니다.
그 편의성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분임을 편성을 하고 있는데요. 대략 10개에서 11개 분임으로 나눠져 있고요. 기간은 매년 2월에서 11월까지 수요일 오후 또는 전일 그렇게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임별로 토론, 토의를 거치고 국내 현장 탐방, 전문가 간담회 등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거를 그냥 거기에서 머물지 않고 저희가 그 교육은 다 평가를 하잖아요. 네, 이거를 저희가 이제 평가에 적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분임별 연구 보고서가 배점이 20점이고요. 분임 활동 결과 발표가 5점 해서 저희가 총 100점 만점에 25점의 배점이 있습니다. 네, 이 슬라이드는 저희 분임 활동을 그냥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슬라이드인데요. 먼저 그 전반기 분임 편성 연구 주제 선정이 있습니다. 이제 초반에 입교를 하게 되면 2월까지 저희가 연구 주제 선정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저희가 그 연수생들이 들어오기 전에 그 명단을 토대로 해서 뭐 출신 기관이랄지 아니면 지역, 성별 등을 다 골고루 안배를 해서 분임을 편성합니다. 그래서 통상 9명에서 11명 내외로 분임을 편성하고 있고요. 그리고 입교 후에 분임별로 상견례를 합니다. 그래서 그 분임장을 선임을 하고 분임장 주도하에 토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분임은 어떤 연구 분야를 정할 것인지, 그리고 또 세부 주제는 어떤 걸 할 것인지, 네, 그런 거에 대한 토의를 거칩니다. 그리고 2월, 3월은 저희가 이제 연구 계획을 수립하는 단계인데요. 그 계획서를 만들기 전에 아무래도 연수생들의 그 폴리시 랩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사전 강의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성진 박사님 와 계시지만 저희가 이제 그 리빙 랩과 폴리시 랩에 대한 강좌 2개를 했고요. 그리고 사례 중심으로 해서 지역 재생과 스마트 시티에 관한 강좌 해서 총 4강좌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각 분임별로 토론을 하고 일단은 그 분임원들의 무임승차를 예방하기 위해서 분임원들의 역할을 분담하고, 그리고 국내 해외 방문할 그 기관을 list up하고 전문가를 물색을 해서 그거를 총체적으로 연구 계획서에 담아서 제출을 하게 됩니다. 네, 4, 5월은 정책 대안을 도출하는 시기인데요. 일단 분임별로 연구 계획서 제출한 내용에 따라서 자료 수집하고 케이스 스터디를 하고, 그리고 전문가 간담회를 통해서 정책 대안을 도출하고 그 중에서 한 개를 선정해서 정책 실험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이 계획서를 토대로 이제 정책 실험을 하게 되는데요. 6월에서 9월까지는 본격적으로 정책 실험을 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국내 그리고 해외를 현장 탐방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이제 국외정책 연수는 보통 분임별로 지금 됐기 때문에 2개 내지 3개 분임을 1개 연수단으로 편성을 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북미와 유럽 쪽이 리빙 랩이나 폴리시 랩의 그 연구가 활발하다 보니까 저희가 주로 이제 북미하고 유럽 지역으로 가고 있는데요.
공무원들이 국외정책 연수를 가게 되면 이동하는 그 날짜를 빼놓고 무조건 1일 1개 기관 이상 기관을 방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수단별로 사전에 기관을 다 list up하고 네, 어레인지를 해서 기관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국외 연수를 다녀오면 저희가 또 국외 연수 보고서를 제출하게 되어 있고요. 그 내용은 분임별로 분임 연구 보고서에 또 다 포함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월에는 집중 토론의 달인데요. 그동안에 해왔던 연구를 분임별로 집중적으로 이제 토론하는 시간인데 그 정책 검증을 통해서 이 대안이 효율성 있는지 여부를 따져보고 거기에 대해서 보완을 해서 보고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11월에는 결과를 공유하는데요. 이 결과는 저 연수생들 전체가 모인 자리에서 분임별 대표 한 명씩 나오셔서 발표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 저희가 아무래도 그 투명한 평가를 위해서 외부 전문가 두 분을 초빙을 하고 그리고 연수생 전체가 또 심사위원으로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우수분임 3개를 선정해서 시상도 하고 그리고 보고서나 발표 내용들은 저희가 모아서 자료집으로 또 만들어서 다음 해 오는 연수생들을 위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 슬라이드는 올해 분임별 연구 주제를 보여주는 겁니다. 보시면 11개 분임으로 나눠져 있고요. 재난안전, 보건복지, 디지털 서비스 등 사회적으로 핫 이슈가 되는 연구 분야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연구 분야에서 또 세부 주제를 나눠서 네, 분임별로 지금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연도별 활동상을 보실 건데요. 네, 먼저 그 연수생들의 리빙 랩 그리고 폴리시 랩에 대한 인식도를 한번 제가 그 표식으로 한번 그려봤어요. 네, 2019년도를 보시면 나도 뭐가 뭔지 모르겠다입니다. 네, 사실 정말 저희도 뭐가 뭔지 몰랐어요. 2019년 6월부터 저희가 이제 리빙 랩을 처음 시작했는데 처음에 2019년 초반에 이제 리빙 랩을 한다고 했을 때 리빙 랩이 뭐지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인터넷 검색을 하고 또 우리 성지은 박사님을 또 찾아서 네, 가서 자문도 많이 구하고 전문가들께 정말 많이 여쭤봤습니다. 그래서 그걸 토대로 저희가 로드맵을 만들었고 로드맵을 연수생과 공유하면서 차근차근 단계별로 밟아갔어요. 그래서 짧은 기간이었지만 연수생들이 잘 따라와 줬고 분임 활동을 잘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2019년도에는 계획한 대로 국내외 현장 탐방이나 전문가 간담회가 잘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이제 한계점이 리빙 랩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정책 수요자들을 만나서 그 여러 가지 문제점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저희 연수생들이 공무원이지만 신분이 연수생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한계가 있었습니다. 정책 수요자들 입장에서는 공무원들과의 면담에 어떤 기대감을 갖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한계를 느꼈고 우리 교과 과정에 리빙 랩은 좀 적합하지 않겠다. 그래서 폴리시 랩으로 전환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2020년, 21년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도 연수생들이 리빙랩에 대한 이해도는 굉장히 좀 낮았어요. 특히 2020년에는 코로나가 발발한 해였기 때문에 거의 그 활동에 제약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케이스 스터디에 불과했고요. 2021년은 그나마 이제 저희가 그 온 오프라인 병행으로 교육을 하면서 지역적으로 현장 활동을 진행했던 해였습니다. 2021년에도 국외정책 연수는 진행이 안 됐습니다. 세 번째 사진을 보시면 아하 보이시죠? <laughs> 네, 2022년에는 저희가 리빙랩 교육을 처음에 하다 보니까 들어보신 분도 많고 또 부처나 지역에서 직접 경험해 보신 분들이 꽤 계셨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리빙랩, 폴리시랩에 대한 이해도가 좀 높았기 때문에 교육 운영이 좀 수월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2022년에 작년이죠. 작년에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국내외 현장 탐방까지 다 끝냈는데 저희가 그때까지만 해도 정책 대안을 제시하는 걸로 마무리를 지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대안이 정말 효율성이 있는 건지 검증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올해부터는 대안에 그치지 말고 이거를 한번 검증을 해보자. 그래서 올해부터는 정책 실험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네, 연도별 활동상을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사진이 먼저 양해를 좀 구할게, 아무래도 지금 연수생들이 다 현직이다 보니까 초상권 문제가 있어서 제가 사진을 조금 보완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그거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내 왼편에는 국내 사진인데요. 저희 그 분임별로 국내 리빙랩 기관을 방문하고 전문가 간담회를 가진 사진들입니다. 그래서 그 수자원공사 본사에 가서 스마트시티 진행 사항을 들었던 사진, 그리고 건강보험공단 성남 남부지사를 방문했고, 마지막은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에 가서 저희 연수생들이 분임활동 현장에서 했던 사진들을 공유해드렸습니다. 오른쪽에 국외 사진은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국외정책 연수를 가게 되면 통상 4개 조로 나눠서 해외 연수를 진행을 하는데요. 상단에 있는 사진은 오스트리아 비엔나 외곽에 있는 아스펜 지구에 저희가 스마트시티 현장을 좀 갔다 왔던 사진이고요. 중간에는 스페인 마드리드에 가서 그 ICT 기술을 활용한 고령자 친화 환경 사업 현황을 살펴본 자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진은 뉴욕 하이라인 파크에 가서 도시 재생 사례를 연구했던 그런 사진입니다. 네, 2020년, 21년 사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0년 사진이 좀 다른 거하고 구분이 되시죠? 네, 뚜렷하게 구분이 되실 겁니다. 2020년 같은 경우는 교육을 초반에는 거의 진행을 못했습니다. 한 달 정도는 그냥 다 자율학습이었어요. 자택에서. 그러다 보니까 연수생들이 출근을 못했었고요. 그래서 한 달 정도 지나서 저희는 온라인 교육을 먼저 시작하자. 그래서 온라인으로 교육을 했는데 일단 분임 편성도 분임을 편성을 해놨지만 분임별로 모일 수도 없었고, 네, 서로 얼굴을 몰랐기 때문에 활동의 제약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근도 그때는 보통 3분의 1 정도, 네, 3분의 1 교차 출근으로 분임별로 교차 출근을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됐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분임 활동이 현장을 가지 못하고 저희 그 연구소에서 이렇게 분임별로 모여서 실내임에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착용하고 거리두기를 유지한 채, 네, 토론을 하는, 네, 거의 케이스 스터디에 그쳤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2020년 하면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픈 그런 해였습니다. 네, 2021년 오른쪽은 2021년 사진인데요. 그 분임별로 그 분임에 해당하는 리빙랩 기관을 가서, 네, 요거는 국내입니다. 그래서 그 관계자들과 만나서 고견도 좀 들어보고, 네, 정책 대안에 대한 그 효율성 여부도 좀 많이 물어봤던 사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아래는 저희가 이제 분임별 랜선 간담회라고 했는데, 그거는 2021년도 초반에는 코로나가 좀 심해서 교차 출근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분임 활동에 좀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랜선 간담회를 통해서 분임별로 분임 활동이 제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문제점은 뭔지 그런 거를 저희가 좀 살펴보고 안내를 좀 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네, 2022년 사진인데요. 저희가 리빙랩을 시작한 지 이제 4년 차 되는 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어느 정도 이제 몸에 리빙랩, 폴리시 랩이 좀 익숙해져 있었고, 2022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수생들도 그 리빙랩에 대한 이해도가 좀 높아서 그동안에 했던 분임 활동이 좀 완결판이라고 할까요? 네, 작년에는 굉장히 잘 됐던 한 해였어요. 특히 이제 국내 사진을 보시면 여기도 이제 분임별로 사례 연구를 위해서 현장에 가서 리빙랩 활동 사례를 직접 목도하고 그다음에 전문가들로부터 고견을 좀 듣는 그런 사진들입니다. 그 제일 하단에 있는 사진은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죠. 분임 활동 결과를 발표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 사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11월쯤, 네, 이렇게 분임 활동 결과 발표를 하는 그런 사진입니다. 그 오른쪽 사진에는 보면 신문 스크랩이 돼 있죠. 네, 12개 지역 신문에 저희 연수생들의 분임 활동이 보도된 사진들입니다. 이렇게 지역 신문에 보도될 정도로 연수생들이 정말 열심히 활동을 했던 한 해였습니다. 네, 국외 활동상인데요. 저희가 남유럽, 서유럽, 북유럽을 가서, 네, 여러 가지 그 리빙랩 현장도 가보고 전문가 간담회도 했던 사례인데요. 서유럽 그 상단에 있는 사진을 보면 저희가 이제 네덜란드 호르쿰 시청을 갔었는데 시장님하고 직접 간담회를 했었어요. 그래서 네덜란드도 다문화 사회인 만큼 그 사회통합 정책에 대해서, 네, 좋은 의견들을 나누고 왔습니다.
네, Open Living Lab Days 다 아시죠? 네, 유럽 네트워크에서 매년 행사하는, 네, 매년 개최하는 Open Living Lab Days에 작년에 저희 연수생들이 직접 참가를 했습니다. 네, 이탈리아 토리노에서 개최됐었는데요. 당시 그 현장에 가서 이놀 회장님하고 그리고 그 행사 디렉터들과 같이 간담회를 갖고 유럽의 리빙랩 현황 그리고 이놀의 역량 제고 프로그램 등에 대해서 네, 서로 이렇게 의견을 교환하는 좋은 시간을 가졌고요. 그리고 행사 마지막 날에는 토리노 기술혁신 허브를 직접 가보는 네, 그런 체험 활동도 진행을 했습니다. 네, 성과 및 향후 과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돌이켜보면 2019년에 처음 리빙랩을 시작할 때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어요. 우리가 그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지 않습니까? 교과 과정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떤 새로운 프로그램을 도입할 때 굉장히 갈등을 많이 합니다. 안 하면 편하거든요, 솔직히. 근데 저희는 힘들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자는 도전 정신으로 리빙랩을 도입을 했고 또 로드맵에 맞춰서 우리 연수생들이 정말 잘 따라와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연수생들이 직접 사회혁신을 몸소 본인들이 체득을 하고 정책을 도입할 때 사용자의 니즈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혁신 마인드를 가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매년 저희가 100여 명의 연수생을 배출하고 있잖아요. 연수생들이 현장에 복귀해서 본인들이 직접 폴리시 랩을 적용하고 그리고 주변에 확산을 시킨다 그러면 공무원 사회에 만연해 있는 그 top-down 방식의 업무 방식을 bottom-up 방식으로 좀 전환하는 발상의 전환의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분임 활동을 열심히 하지만 이게 과연 적용이 잘 될 거냐가 급선무겠죠. 그래서 저희는 그 매년 분임별 면담도 하고 설문도 하고 해서 당해년도 분임 활동을 분석을 해봅니다. 그래서 미비점을 보완하고 또 새로운 트렌드를 새롭게 받아들이고 전문가의 조언도 구하고 해서 그 폴리시 랩 분임 활동을 계속 업그레이드 해 나갈 생각입니다. 특히 우리 그 연수생들이 정책 개발할 때 그 다양한 사회 목소리를 반영해서 최적의 정책 개발에 노력을 한다고 하면 세종국가전략 연수과정이 대한민국 최고의 정책의 산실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영국 폴리시랩 책임자 안드레아 시오드맥의 말로 제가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요. 우리는 기꺼이 첫 번째 쥐가 되려 한다. 네, 이 말의 의미는 다른 누군가가 치즈를 얻을 수 있다면 쥐덫에 걸리더라도 기꺼이 아무도 가지 않은 낯선 길을 가겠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세종연구소는 기꺼이 첫 번째 쥐가 되어서 그 다른 교육기관, 어떤 교육기관에서 시도하지 않았던 사회혁신 방법론을 계속 업그레이드해서 정부 혁신 선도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